안녕하세요, 강맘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가지냉국입니다. 재료는 가지 2개, 대파 4분의 1뿌리, 풋고추 하나, 홍고추 하나, 식초 3스푼, 국간장 2스푼, 매실청 1스푼, 소금 반스푼, 설탕 2스푼, 물 500ml, 깨 조금 있으면 됩니다. 먼저 가지를 3등분 해서 반으로 잘라주세요. 가지를 접시에 담고 물을 살짝 적셔준 다음 비닐로 덮어주세요. 여기에 구멍을 몇 개만 뚫어준 다음 전자레인지에 3분 돌려서 쪄줄게요. 찐 가지는 뜨거우니까 잠깐 식혀줄게요. 대파는 반으로 갈라서 얇게 썰어주시고요. 고추도 얇게 썰어주세요. 혹시 고추씨가 너무 많아서 싫으시면 물에 담가서 흔들어준 다음 건져내시면 됩니다. 이제 국물을 만들 건데요. 물을 넣고 식초, 설탕, 소금을 섞어서 녹여준 다음 냉장고에 넣어줄게요. 이제 가지가 식었으니까 조금 얇게 손으로 찢어줄게요. 찢어준 가지에 국간장, 매실청, 고추, 대파, 깨를 넣고 무쳐주세요. 그리고 냉장고에 넣어뒀던 국물을 부어주면 완성입니다. 기호에 따라 참기름 한 방울 추가해서 드셔도 맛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원한 가지냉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빠빠짠, 빠빠짠.